최근 방영된 신랑수업 마지막 회는 예상치 못한 전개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윤아과 동완의 결혼식을 하루 앞두고 벌어진 사건은 그야말로 극적인 반전이었다. 결혼식 전날 윤아의 돌연 결혼 취소를 선언하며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녀가 그 이유를 밝히기까지의 과정은 감정의 소용돌이를 몰고 왔고 시청자들 또한 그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다. 윤아과 동완은 프로그램 내내 갈등과 화해를 반복하며 결혼을 준비해왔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쌓아가며 마침내 웨딩 마치를 울릴 준비를 마친 그 순간 윤아이 내린 결혼 취소 결정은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발표에 스튜디오 출연진은 물론 시청자들도 그 이유를 궁금해하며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 드디어 카메라 앞에서 그녀는 무거운 입을 열었다. 동완, 미안해. 나는 너를 사랑해. 하지만 내가 이 결혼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망설임이 아니었다. 그녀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그것은 바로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이전 연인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지 못했다는 것이었다. 윤아은 고백을 이어갔다. 나는 우리 결혼을 진심으로 준비하려고 했지만 내 감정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상태라는 걸 깨달았어. 내게 평생을 함께하자고 약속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잊지 못했다는 게 너무 괴로웠어. 이 말과 함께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고 동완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다. 이러한 윤아의 고백은 단순한 드라마적 요소가 아니라 현실적인 문제를 깊이 있게 조명한 순간이었다. 결혼이라는 것이 단순히 사랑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뢰와 책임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한 것이다. 동완은 처음엔 믿기 힘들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곧 침묵 속에서 깊이 생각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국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무 늦었어. 그냥 나를 놓아줘. 이 한마디는 모든 것을 끝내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윤아은 눈물을 삼키며 그를 붙잡으려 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다. 결혼식이 취소된 후 윤아은 후회와 죄책감에 시달렸고 다시 동완을 붙잡고 싶었지만 이미 그의 마음은 돌아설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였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봤다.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고 그들의 사랑은 그렇게 끝을 맺었다. 이번 신랑수업 마지막 회는 단순한 결혼 이야기를 넘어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사랑의 본질을 깊이 탐구하는 에피소드였다. 윤아의 외도 고백과 결혼 취소 선언은 극적인 반전을 선사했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가볍지 않았다. 사랑과 신뢰, 그리고 책임의 무게를 다시금 되새기게 만든 이번 결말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겼다. 결국 진정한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에게 얼마나 솔직하고 책임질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순간이었다.